네, 안녕하세요. 오늘 AI 채용평가에서 허망하게 탈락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노하우를 전달할 강사 강동수입니다. 자, 오늘 소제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택트, 우리가 비대면이라고 하는 말인데요. 채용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요즘 기업에서는 이제 공채라는 거 딱 정해져서 채용을 하는 게 아니라 수시 채용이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많은 기업들에서 수시 채용을 하겠다, 이런 발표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면접 합격 팁에 대해서 대면 면접도 조금 알려드리고 비대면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AI 면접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 대비할 내용은 있는지 이 팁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언택트 채용 기업들이 얼마나 될까? 최근에 대기업을 조사해 보니까 신세계그룹, 신한은행, GS그룹, 현대오일뱅크 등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언택트 채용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2005년까지는 202개 정도 되는 기업에서 실시한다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150개 기업에서 언택트 채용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공기업에서는 한국남부발전, 한국수자원공사, IBK기업은행, 현대오일뱅크에서 언택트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AI 채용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확대되고 있는데 면접 및 필기시험도 이제 온라인으로 치를 전망입니다. 그래서 AI 면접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관들이 있는데요. 인에어라고 하는 곳도 있고요. 뷰인터, 또 윈시대로, 뭐 시대고시라고 하는 출판사의 문제은행으로 나왔던 윈시대로가 이제 만들어졌고요. 인페이스라고 하는 이런 AI 면접을 실시하는 기업들이 이제 경쟁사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AI를 직접 해보니까 기업들이 반응이 어떤지 한번 볼까요? 실제로 AI를 도입한 기업들이 효과적으로 지원자를 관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직무 적합도에 잘 맞는 우수 인재를 선발 가능하다. 그 다음에 사람의 어떤 주관이나 개입 없이 공정하게 인재 선발을 가능하니까 훨씬 더 신뢰도가 높겠죠. 사람과 사람에 통해서는 어떤 출신지라든가 어떤 고향이라든가 또는 뭐 내가 같은 학교에 나왔다든가 뭐 이미지라든가 이런 게 이제 흔들릴 수도 있지만 AI는 공정하게 평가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인재 선발할 때 훨씬 더 우수한 인재를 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소서를 분석하는데 면접에서 가기 전에 서류를 할 때 채용 담당자들이 자소서 하나를 실제로 읽고 확인하는데 2분 5초가 걸린다고 얘기해요. 근데 자소서는 3분쯤, 대면에서는 한 3분 정도 걸리겠죠. 자소서가 실제로 AI가 분석할 때는 약 3초. 어마어마하죠. 예. 그러니까 이런 효율적인 거, 비효율적인 걸 따진다면 훨씬 자소서도 이제 앞으로 AI가 채용해서 실시하는 기업들이 많아질 거다라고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자소서를 분석하는데 하루 7시간이면 될 거를 AI가 실제로 채용 기업에서 사람의 손을 거치면 일주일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사람이 직접 이 자소서를 걸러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7시간 안에 걸러내는 게 좋을까요? 7시간 안에 걸러내는 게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앞으로 자소서 분석에도 AI가 도입되는 기관들이 많아질 거다. 그래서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이 AI를 도입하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신뢰성, 둘째는 공정성, 셋째는 효율성입니다. 아까 얘기했죠. 많은 인력을 도입해서 자소서를 완성하는데 기업에서 사람을 이용하는데 7일이 걸리는 거를 AI는 7시간 만에 마무리할 수 있다고 했습니까? 했으니까 여러분이라면 AI를 도입하는 게 훨씬 더 마음에 들겠죠. 또 비용적인 면에서도 훨씬 더 좋죠. 그래서 AI를 도입하는 이유가 이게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실시하고 있다. 그래서 아까 자소서를 쓸 때도 기업의 키워드를 잘 녹여내야 된다. 이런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채용 담당자와 AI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채용 담당자는 문맥 중심의 내용을 중요시합니다. 그 다음에 스토리에 대한 중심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어떤 경험을 했고 몇 년 근무했고 뭘 배웠는지 이 경험적 검증을 일단 채용 담당자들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AI는 뭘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AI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키워드 중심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데이터 중심, 비교 검증을 합니다. 키워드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그 회사에서 가장 자주 언급하는 중요한 내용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는지를 키워드를 가지고 AI가 검증을 해서 걸러내기 때문에 키워드를 적절하게 써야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데이터 중심으로 정확하게 써야 되고요. 비교 검증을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AI 자소서를 실제적으로 질적 분석하기 위한 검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에 대한 인재상은 인재상 관련 키워드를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직무 관련 키워드를 보시면 NCS 직무기술서, 우리가 아마 NCS 많이 시험도 보신 분 있을 거고요. 직접 뭐 시중에 가서 서점에서 직접 사서 풀어보신 분도 계시죠. 그 다음에 채용 공고 직무기술서, 그래서 직무 연관 키워드를 정확히 여러분이 인지하셔야 실제로 자소서에서 여러분이 탈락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될 시간이 이제 와서 제가 이제 있다 없다 퀴즈를 좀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에는 있고요. 거실에는 없습니다. 잔디에는 있고요. 갯벌에는 없습니다. 붕어에는 있고요. 연어에는 없습니다. 신사에는 있는데 34에는 없습니다. 자, 무엇일까요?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네, 다시 한번요. 방에는 있어요. 잔디에도 있습니다. 붕어에도 있습니다. 신사에도 있습니다. 알아맞히시는 분 계십니까? 네, 정답은 바로 금입니다. 금. 금방, 금잔디, 금붕어. 네, 또 금을 보면 14K는 있지만 34K는 없죠. 네, 한번 여러분들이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 잠깐 한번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